저기, 네, 꺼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문 닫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계속하죠. 죄송합니다, 진짜.
이리 나와, 도현이. 할머니도 같이 있게.
문 닫고 가시죠. 부동산 2개나 있으니까. 와, 이게 좀 빨리 가네요. 깐죽깐죽. 미술품 하나에 얼마? 헐. 뭐가 이렇게 비싸? 야, 엄청 비싸다. 안 사, 차라리 안 사. 에이, 천조. 야, 미쳤다, 야. 서울이 더 비싸. 왜 이런데? 서울이 더 비싼데? 알바 좀 시켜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너 10하고, 잠깐 너 10 해야 돼. 아, 너무 솔직히 말해서 이거 너무 행정적이다, 이 게임. 그래, 5천, 5천까지 가고요. 손가락 터지고요. 6천 가지고, 아, 뭐야, 뭐 있냐, 나? 갑자기 뭐, 아, 의사. 나이스. 마사님, 저랑 같이 구글 알바에서 병원 하나 차리세요. 차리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구글로 어떻게 병원을 차리니? 충분히 차려요, 진짜. 아, 이 세상 사람들이 왜 이러래. 지금 저런 거에 믿을 차례가 아닌데. 외계인도 있나? 잠깐만, 외계인 그때 나왔었는데 아직도 있나? 알바행복. 우선 저절로 돈 벌어주니까. 오래 보고 판사 알바. 자, 왕까지 있어요. 어우, 야, 죄송합니다. 잠깐 줘봐, 리모컨. 죄송합니다.
이거 해야 돼, 이거. 얘가 돈을 좀 더 먹고, 말고. 2억 가자, 가자. 단숨에 2억. 아씨. 단숨에 2억, 단숨에 2억, 단숨에 2억, 단숨에 2억, 단숨에 2억, 단숨에 2억, 단숨에 2억. 제가 왜 이걸 했냐면 티프리님이 하시길래 저도 재밌어 보여서 네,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티프리님한테 감사하고 있고요. 모두도 요즘 제가 많이 하죠. 네, 그것도 다 티프리님 덕분이다. 999다. 아, 이러면 됐죠? 뭐야. 왜 내가 판매했냐? 벌써 이거? 1층 상가 사고 싶다. 다 팔자, 우선. 자산. 팔아. 됐어, 됐어. 자산. 부동산. 4, 1층 상가. 한 푼 주스로 팔아야지. 아직도 그러고도 남네? 부동산에서 그러면? 이거 하나 사고, 또 이거 하나 사면 딱 맞겠네. <laughs> 근데 씨, 짠돌이야. 짠돌이래. 알뜰해. 환자가 없어 하고 울고 있네, 의사 선생님이. 세상에. 단숨에 1억, 단숨에 1억, 단숨에 1억, 단숨, 아씨. 조금만 더. 단숨에 1억, 단숨에 1억, 단숨에 1억. 아우, 손가락 터지겠다, 야. 단숨에 1억, 아우, 단숨에 1억. 됐다. 하나, 단수, 이렇게 누르면서, 둘, 잠깐만, 이럴 때면 또 하자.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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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나, 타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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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것만. 그 다음에 판사다, 판사다, 그 다음에, 됐다.
아, 왜 이렇게 말이 없냐. 바보자 잘한다. 이거 팔면 얼마냐, 대박. 팍팍팍. 하하하. 5천 빌딩. 파급장의 할인 임대료 한 푼 두 푼 모아야겠다. 이거 하나 사고. 됐고. 50천 빌딩은 쩔겠다. 시천 빌딩도 하나 사고 그래야겠다. 문 닫고 가라. 아, 네. 이렇게다, 이렇게다, 이렇게다. 문 닫고요. 아, 동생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아, 조용히 해, 돈이. 알바 고용에 이제 신경 써야 돼. 판사 샀다. 판사님, 저랑 구글 알바로 돈 모아서 선거에 출마하세요. 웃기는 소리 마라. 선거 비용이 얼마나 비싼 줄 아니? 100억이면 되나요? 충분하지. 알바는 언제 지나갈까? 응. 야, 판사님이 제일 그런데 야, 이걸로 100억 언제 못냐. 아우, 진짜 답답해라. 이제 이런 배웠다, 야. 판사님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왕을 해야 돼. 야, 왕, 여자친구 가지고 싶다. 자전거 볼까? 24억, 30억이다. 아니, 31억이다. 헐. 팔면. 나 먹어야 돼. 빨리 이원 만들어가지고 그거 사자 또. 빨리 먹어. 손가락 터질 때까지.
뭐야 이거. 안 됐어. 아이템을. 안 됐어. 골드 뻥튀기. 지금이다. 3호까지 간다. 3호까지 간다. 됐어. 그러면 도시 구입하자. 자, 부동산에서 이거 사고. 오케이. 1억은 뭘로 쓰지? 알고용으로 쓰자. 햄버거를 좀 해야 돼. 됐다, 햄버거. 얼굴이 안 좋아 보이네. 무슨 고민이 있어? 패션쇼에 나가려고 면접 봤는데 또 떨어졌어. 나더러 세련되지 못해대. 좋은 옷은 너무 비쌀걸. 하긴 내 주제에 무슨 패션쇼를. 흥. 아, 불쌍하네. 하긴 세상에 얼마 있는데. 아, 왜? 5,000원. 솔직히 5,000원은 너무, 아, 진짜. 5,000원 얼마 살 수 있는데. 포기해라, 포기. 차라리 그냥 포기해라. 추억의 건장감으신. 아, 손가락 진짜 아프네. 거지 크기요. 자산을 봐볼까?
와, 쩐다.
아니면 가잔다.
잠깐만요.
싫은데.
조용히 하세요. 아, 조금만 조용히.
나오니면
조금만.
오늘은 너무.
조용히 하고요. 잠깐만요. 59까지 가자. 55까지 가자. 그냥 싹 갈아버릴까? 그래. 부동산.
할머니가 부르셔.
잠깐만요.
너는 오늘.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엄마 때문에. 아. 네, 됐죠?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하죠. 네, 다음에 리뷰 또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오.